난 존중을 빨리 해. 너희 다 먹고 살아라.
뛰면 금방 강해질 수 있는 인간이
매그가 존중이 좀 빨라. 자기 위치 파악을 잘하거든.
잔챙. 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
이게 맞나?
어딜 도망가려고?
반가워.
내 앞에선 못 달린다.
큰일 났네. 사출각인데 이거?
골목길에 숨어서 기다리는 건 잔챙이들이나 하는 짓이야.
하지만 매그라면 살 수 있나?
그냥 직접 달려가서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들린 거 하자고.
사출되는 줄. 근데 왜 거기 살아났지?
짐승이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우리 집안에. 나 미쳐버리겠네.
어서 가봐.
야, 실수가 아니었어? 야, 난 당연히 실수인 줄 알았는데 그게 고의적인 거였다고?
주유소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더 레전드인데?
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이런
곤란하네.
글쎄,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와, 또 혼자 다니네. 미치겠다. 집안에 뭐야?
받아보라.
오데스야? 레전드네. 야, 2일차 오데스는 씨 뭐가 잠겨 이건? 저 친구 전적 검색 한번 돌려보고 싶다.
지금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심상치 않은 친구인데 저거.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CCTV가 다행히 꺼져 있긴 하다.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구역 밖에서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어? 애매해요. 아, 왜 어디가? 나 미치겠네 그냥.
이제 안녕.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저 지금 채팅 치고 싶은 욕망을 막 지금 막, 찍어 누르고 있거든요, 지금.
기분이 영 찜찜하고 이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쯔바메가 너무 못한다, 이거.
잔챙이들.
텔 한번 타자, 이거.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
이거는 텔 탈만하다고 생각을 해, 난.
길을 막아? 하! 가소롭다.
한 명 안 가? 야, 쯔바메 원콤만 하지마. 미치겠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살 수 있냐? 없겠지?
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
오면 잡아버리려고 했는데 이것도 안 되겠네. 덴마를 일단 부활시켜보자.
이것 또한 이 몸의 권능이니라.
돈 되네. 다행이다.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근데. 얘 혼자야. 혼자 아니었네? 왜 혼자 아니지? 나이스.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위로 가줘, 가줘.
잘 해주었다.
와, 다행이다.
보충들은
또 윌리엄이 조금 앞에 있었던 덕분에 잘 잡았다.
시체가 될 뿐이지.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랜다.
이건 돌솔 잡아야지. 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덴마궁. 진짜, 진짜 좋아, 진짜 좋았다, 진짜 좋아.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현상금 먹어, 츠바메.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아, 잘됐다, 이거. 날 한 명 잡으면 다행이라 생각했거든요.
다 쓸어버릴 수 있다.
아, 둘 다 잡았네? 도발 끊어주고. 와, 아프다, 아파.
야, 츠바메가 너무 밖에 있어 근데 이거?
그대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 어서 가거라.
근데 한 파티 더 와버렸고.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기다려 기다려.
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린다.
손 잡아야 돼. 못 잡았냐?
당장 나가야겠는데.
내가 맞게 할 것이다.
또 여기 와라.
나이스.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판인가. 잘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아, 윌리엄 못 잡았어 근데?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징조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아니 <laughs> 그러니까 츠바메가 왜 죽었어? 야, 윌리엄이 죽은 게 아니라 츠바메가 아니 <laughs> 아, 뭐 한 거야 도대체. 아니 너무 못한다 진짜. 못 죽일 수 있어. 근데 최소한 살아는 와야지. 아, 아니 살았으면 이거 2대2 이겼잖아. 아니 너무 못한다 이거. 반갑습니다. 아니 이거를 씨. 아니 야, 츠바메 160판이나 했는데. 와 진짜 너무 못한다 이거. 어우 씨, 안되겠다. 간식 좀 가져와야겠어. 와 씨, 딱 벽공이 돌았네.
포기하면 안 돼.
야 근데 이거 다력고 너무 터져버렸는데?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
그냥 먼저 안 들어가도 되는데.
무슨 꿈꾸는지 다 보여.
나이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근데 이 뒤에서 사람 있으면은 좀 곤란하긴 해.
내 길을 막아?
운석이 떨어졌어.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빨리 까고 도망가야지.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아무도 안 먹어?
쉽게 쉽게 가자.
와, 야, 오바지 이거. 아니, 뭐 <laughs> 이걸 왜 졌지? 아니 알론소 혼자 아닌데 알론소 망한 것도 문제고. 아니 이건 그냥 마르티나가 못한 것 같아. 아니 우리 다르코도 궁 없었는데 갑자기 저러고 나가면 어떡하냐? 심지어 알론소는 CC 면역이라서 <laughs> 마르티나 기절에 걸리지도 않았어요.
넌 늦었어.
빨리 안 가면은 죽여버릴 거야. 호텔에는 재앙이 두 개 있거든.
아직 만드는 중이야.
근거리 재앙 아이작과 원거리 재앙 칼라.
내가
더 무기를 얻자.
오, 보인다 보여. 넌 늦었어. 내가 살아야 돼.
Hi. 반가 반가 전반팀원.
할 텐데. 이 자식들이 아니래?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어? 알론소 너도 이리 와봐. 아이고 잠깐만, 마르티나잖아.
할 텐데.
너가 죽게 대신에? 야 잠깐만, 겁나 튼튼하네.
지금 벚꽃
아 저걸 못 잡았어.
포기하면 안 돼. 빈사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새 아이템을 확인해봐.
함께 싸우자꾸나.
안녕.
가야 할 곳을 말해.
잘 해주었다.
<laughs> 마르티나 세 번 죽였네 벌써.
나의 심복이야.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알아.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야 벌써 5kill인데?
이 얼마나
전판에 원한이 있는 거 아니고 그냥 보여서 죽였어. 오해는 하지 마. 이거 제가 아! 이거 뭐임?
따끔할 텐데.
자, 이건 뭐야, 쟤.
아무래도 우리의 시기하는 아?
바로 이 킬이 그냥 복사되는데요?
보기 좋구나. <laughs> 보기 심히 좋구나. <laughs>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심복인가.
아니?
보기 심히 좋구나. 즐기도록 하여라.
사출이라고? 아니, 겁나 맛있네?
조종실에서 같은데?
십숙이야 벌써. 야, 이 코인토스 들었으면 이게 얼마야. 와, 이론상 80 크레딧인데.
이제 떠나긴 늦었어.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
빡겜 중, 빡딜 중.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잘했다 방금. 아이고, 야, 나 공 잘못 썼다. 어? 아이쿠, 뭐야, 이거는 좀 많이 아픈데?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머리 조심해.
살 수 있냐?
조심해야지. 다치면
톡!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아니, 이거를 왜 고집을 부리지? 이번 판 이상한 애들 많네?
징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여. 그대에게 정의 심복.
어, 그러네? 얘 왜 나감? 이걸 어떻게 할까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14kill이라서 킬은 이제 야무지게 챙겨놨어. 아이고, 야, 이건 죽겠다.
특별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야, 하필 튕겨도 여기서 튕기냐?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아쉬운데 많이. 어? 덴마 돌아왔다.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어우, 야, 겁나 아파. 딜 실화냐? 3코어인데? 딜 어지럽네?
지금 발 뻗고 자고 있는
얘네네. 양각이다 이거. 양각이다. 튀어.
끝내줄까? 내 종이가 떨린다.
빨리 승전보 넣어줍시다 이거.
같은데?
길을 막아? 가소롭다. 보기 심히 좋다. 이 몸 왕좌에 앉게 될 때 그대를 옆에 앉혀주겠다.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laughs>
와, 근데 피올로가 진짜 잘해준다.
코끼리가 안 보이는구만.
아, 덴마가 잘해주고 있어. 1코어인데.
끝나냐 이거.
와, 씨, 뭐야. 3명 다 있어?
잘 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코끼리가 안 보이는구만.
안 오는 거 보니까, 아이고, 온다.
내가 살아야 돼.
이거 되게 위험하긴 해. 쟤네 보내자. 아,
너냐?
아니 딜이 무슨 이따구로 세. 미치겠다.
이번엔 이거다. 따끔할 텐데.
아이고, 왜 안 타져.
네? 네. 지금 발 뻗고 자고 있는 녀석은 없겠지?
덴마가 살 수 있나?
너 이번엔 이거다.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끝내줄까?
아니 얘넨 뭔 생각으로 이거를. 아, 위클팀이네 여긴 또.
이번엔 이거다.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아, 시끄러.
와, 죽었다.
색으로 하자.
와.
피할 수 없어. 결판을 짓자고!
아.
길을 막아?
그러니까 아니고.
가소롭다! 가볼까?
아, 진짜 생각 없네. 아. 아니, 쟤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그냥 타지. 아, 진짜 생각 없다. 상킬당한 말할 수 있나? 와, 66점이야. 3등인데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얘네? 이해 안 되네? 얘 전판 되잖아. 전판 다르고. 아니, 뭐, 야, 실버 골드도 아니고 이 구간에서 이러면 어떡해. <laughs>